쓰레기 같은 놈, 난 망자들의 전설이야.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버러지들. 심판의 날이 다가온다.
어우 씨, 겨우 잡았네.
내가 없을 때 바짝 챙겨라.
아, 왜 이래.
솟아올라. 한결나 또 간다.
아, 왜 이래. 아, 진짜.
증오는 어린애들이나 쓰는 말이지. 버러지들.
적을 처치했습니다.
설계 좋았다잉. 원래 2코어 요우무 생각하고 있었는데 대천사 1코어 올린 거 보니까 그냥 독사 바로 올려도 될 듯? 그치?
이 비비린내와 이런 건 백분, 내 영혼은 그대로다. 폭탄 세례를 받아라.
적을 처치했습니다.
버러지들.
야, 뭐야, 2코어 데캡인데?
죽음의 파도를 타고 내가 돌아왔다. 화약통이다.
아,
쓰레기 같은 놈.
좀 실수했는데 다행. 뭐야, 우리 아타칸 먹었네? 나이스.
제압되었습니다.
화약맛 좀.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심판의 날이 다가온다. 쓰레기 같은 놈.
제압되었습니다.
바다는 잊었겠지만 난 잊지 않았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화약맛 좀 봐라.
적을 처치했습니다.
버러지들. 하울 발사!
어우, 야, 그래도 팔목 보호대 빼면서 풀 빼가지고 엄청 이득이긴 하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죽음은 날 반기지 않더군.
케넨 형 설거지 했구나. 나이스.
나는 바닷물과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이제 고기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효과 만점. 한결났고 이런 건 백분.
야, 걸로 가면 안 돼. 니마.
내 영혼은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피비린내 나는 복수를 선사하마.
아, 진짜 게임이 쉽지가 않네, 이거 항상.
쓰레기 같은
안녕하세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안녕하세요, 해적입니다.
천이 죽여주마.
야, 근데 비에고 템이 미쳤는데 이거?
화약통이다. 효과 만점이다.
잠깐만, 정리가 안 됐어. 다행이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바로는 뺏기고 3명을 잡았는데 여기서 끝낼 수 있나 혹시?
적을 처치했습니다.
주마.
근데 이거 비에고 아이템 나랑 바뀌어야 되는 거 아니야?
적의 억제기를
학살자를
오리아나 궁도 있어 우리.
파괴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평화를 내놓아.
당신 학살 중입니다.
나이스 타이밍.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근데 끝내진 못하네 또. 야, 텔 탔다. 더블 텔인데 이거?
심판은 발사!
아군이 당했습니다.
맛이야. 쓰레기가.
아, 여기에 와드가 있었어? 와.
학살 중입니다.
코르키 형! 아, 평타인데 아깝고. 야, 코르키 형이 해준다. 아니, 근데 18kill 10death 코르키라서 많이 뒤지긴 했지만 세다 이거거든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궁 잘 썼다 이거는. 궁으로 양념 좀 쳐놔가지고 다행이다. 야, 코르키 존나 세니까 일단 잘 지켜보자 이거.
증오는 어린애들이나 쓰는 말이지. 이제 포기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됐어.
빌지워터로 다시
야, 코르키가 그냥 이거 밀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화약만 좀 봐라. 돌격!
아우, 야 진짜 이거 비에고 옷자락만 스쳤어도 죽는 피였다 진짜로. 와 진짜 못 끝낼 뻔했다 이거. 아우, 아 죄송합니다 소리 질러서. 아 진짜.
또 간다. 내 사전에 인내심이란 없지. 금화를 내놓아. 배신자에게 자비란 없다.
아이 뭐야 이거. 아니 때가 어느 때인데 이릅갱을 뭐 레드를 쳐먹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제드 형 이거 다이브 오지.
난 좀처럼 잊는 법이 없지.
이걸 집을 가.
용서는 절대 안 하고 말이야.
손해 봐야지 뭐 어쩔 수 없다. 제가 오랜만에 선제공격을 또 들었죠. 선제공격의 다재다능. 굉장히 이제 룬을 오만하게 들었는데 옛날 생각이 좀 났어요.
죽음은 날 반기지 않더군.
제 요즘에 옛날 영상 좀 찾아보거든요. 제 거? 옛날에 되게 재밌게 했던 그런 영상들을 찾아보면 이게 선제공격만큼 또 재밌게 했던 영상이 많이 없는 것 같아서 상대 크산테기도 하고 그래서 들어봤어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 <clears throat>
나는 바닷물과 소금으로 다시 태어났다.
예? 이거 아주 납치하고 싶어서 안달이 났구만.
타올라라.
잘 버텼어요. 이 정도면.
자비는 내 배와 함께 사라진 지 오래다.
아랫다가 궁 쓰고 마나랑 유지력 딸리는 상태로 잘 버텼다. 이릅갱 당한 거 치고 나쁘지 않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쓰레기 같은 것. 금화를 내놓아. 타오르는 불길 속에서 난 내 증오를 보았지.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니 뭐야 이게.
이 맛이 죽음의 파도를 타고 내가 천천히 죽여주마.
야 아무것도 안 돼 이게? 에반데?
화약 맛 좀 봐라. 내가 없을 때 바짝 즐겨라. 타올라라. 또 간다. 배신자에게 자비란 없다. 벌어지네. 난 좀처럼 있는 법이 없지. 용서는 절대 안 하고 말이야. 벌어지네. 쓰레기 같은 놈. 또 간다. 죽음은 날 반겨주지 않는다.
예?
평화를 내놓아. 심판의 날이 다가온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laughs> 롤 재밌네. <laughs> 아니 롤 개재밌네 이거.
아군이 당했습니다.
<laughs> 야 이게 이렇게 돼 또? 어? 징수의 총 일시불이요?
말은 필요 없다.
아니 이런 씨불. 와.
몸으로 보여.
아니 15분 30, 15분 40초? 15분 40초에 징수의 총 일시불?
적을 처치했습니다. 더블 킬.
타올라라. 쓰레기 같은 증오는 어린애들이나 쓰는 말.
당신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불은 안 써도 됐겠다, 그지?
포탑을 파괴되었습니다.
평화를 내놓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산테형 왜 계속 try 하는겨? 이게 원래 산테가 이기는 상성이긴 해도 제가 quadra kill 먹고 킬 많이 먹어서 잘 커서.
아군이 당했습니다.
믿을 수 없긴 매 한 가지.
져 있는데요, 게임이 또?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니 분명 15분 땐 굉장히 재밌었는데 이상하네.
파괴되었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억제
재미가 없어. 이런 게임을 도합 지금 한 8연속 하고 있어가지고 8판 연속 이런 게임 해가지고 아, 이 롤이 재미가 없는데?
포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아니 나 조울증 걸린 것 같은데요?
I'm alone, I'm a broken home. I gave you all the bricks that I own and know. I'm letting.